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. 허경영 본자라고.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. 와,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. 여러분도 그렇죠?
우리나라가 백척간두에 있는데 우리나라만 백척간두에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물난리, 선진국들 물난리, 미국의 불난리, 막 이게 겹쳐가지고 세계가 기상이변이 금년 들어서는 노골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이 기상이 아주 서서히 일어날 걸로 보지만 갑자기 기상이 더 나빠져 가지고 식량 위기가 인류를 한번 강타할 수가 있다. 그 식량 위기가 온다면은 바이러스가 계속 늘어날 수가 있다. 이런 걸 우리는 내다봐야 돼. 근데 사람들은 여기가 지상낙원인 줄 알아. 지상낙원이 아니고 백척간두. 현재 인류가 이렇게 처해 있는데 이 인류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천지가 바뀌어야 된다. 이런 변화가 천지 개벽 같은 변화가 와야 되는데 이것이 한반도에서는 투표로 일어나야 되는. 한 번도 천지개벽을 할 만한 인물이 나왔습니까? 안 나왔죠? 우리 국민은 지금도 복수전에 휘말려 가지고 또다시 고생하는 쪽으로 가기 위해서 이상하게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, 무슨 느닷없이 등장한 사람들에 미쳐가지고 돌아다니고 있어요. 좀 그런 게 있죠? 이런 복수에 불타는 선거에서 우리가 천지개벽이 될까? 앞에 사람 뒷다리 잡아가지고 또 정권 잡고, 또 앞에 사람 뒷다리 잡아가지고 정권 잡고, 이런 사람 30년 30 어릴 때부터 모든 걸 준비한 사람이 있죠?
준비했죠? 하다못해 우리나라가 앞으로 수도를 어디로 옮기고 뭐 이런 것까지 다 그려놨죠? 세계 통일할 때 황궁이 어디다 그려야 된다 그려놨죠? 그런 게 했죠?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해 있는 사람. 정책이 뭐 정책, 모든 정치인들이 그거 교과서로 보고 있어. 교과서. 그래 안 그래요?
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. 결혼하면 1억 원, 출산하면 3천만 원, 가정부터 지켜주니 150이 살아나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.